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카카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오만 오천이백 원에 자, 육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장대 양봉의 이십 퍼센트 급등 이후에 자, 이 종목이 지금 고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상승세를 지금 자, 방향성을 틀어가지고 지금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여기에서는 리포터도 한몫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하반기가 기대되는 자, 이유에 대해서 세 개를 지금 뽑았고, 카카오톡 관련해서 자, 발견 영역 출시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 모멘텀이 하반기에 기대되는 이유에서 자, 목표 주가를 오만 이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자, 이 육만 팔천 원은요. 자, 이 종목이 앞으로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올투자그룹의 연구원은요. 자, 올해 카카오 매출액은 팔조 구백팔억 원으로 자, 이 퍼센트 급증을 하겠으나 영업이익이 오천팔백칠십오억 원으로 이십칠 퍼센트 자, 지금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하반기 발견 영역의 출시에 따른 자, 매출 성장에 대해서 반영이 됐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앞으로 기대되는 하반기 기대되는 게 첫 번째로 삼 분기 발견 영역에 대해서 자, 지금 광고 지면의 확장과 체류 시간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발견 영역은 여타 플랫폼처럼 즉각적인 매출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콘텐츠 부분과도 시너지가 예상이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생성형 에이아이 검색에 대해서 파워링크에 대해서 매출 확대가 가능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 올해 연내에 출시되는 오픈 에이아이와 협업에 대한 프로젝트 때문에 자, 세계 요소를 통해서 매출과 모멘텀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묶여 있습니다. 이 종목 자체는요. 이전의 최고점, 자, 윤석열 정부 때 자, 네이버와 카카오는 절대 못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가 급락세가 나오면서 급락을 거듭하면서 거의 저점까지 떨어졌고요. 제 친구, 제 친구 부부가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십만 원 이상이 지금 물려 있거든요. 자, 저보고도 이번에 올라오던데 자, 이게 어떻게 됐냐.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했어요. 자, 이제는 이재명 정부다. 자, 예전에는 아예 대놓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카카오나 지금 네이버는 절대 못 올라가게 기업에 대한 이 제한 있죠. 자, 제한을 해줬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는 어때요? 우리나라 에이아이에 자, 백조를 투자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에이아이 삼 대 강국으로 만들겠다라는 이야기 했어요. 그냥 미래지향적이고 기업의 상생, 자, 우리나라가 살려면 기업이 살아나야 된다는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자, 에이아이 강국이 돼야 된다. 왜냐면 미국은 메타도 있고 여러 가지 자, 에이아이 관련해서에 대한 가치, 오픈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자, 크게 값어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유독 자, 그거에 약간 문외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 문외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자, 분명히 기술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돈도 없지도 않아요. 자, 근데 이게 정책적으로, 정책적으로 묶여있는 거를 풀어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단기적으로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뭐 육만 이천 원, 육만 삼천 원. 자, 이게 목표 주가가 아니라 저는 이 구간이 거의 육만 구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 지금 육십일선이 있거든요. 자, 요 구간을 이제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채비를 지금 보일 것이다. 자, 여기에서 백조를 투자한다. 에이아이에 백조를 투자한다. 자, 이것도 중요하지만요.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정부 정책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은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군이, 자, 지금 업종군이, 자, 이슈만으로도, 그 다음에 성과도 지금 따라줘야겠지만, 성과보다는 우선 주가가 먼저, 자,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칠만 원까지는 우선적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증권사별로 살펴보면, 자, 올라갈 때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백삼십칠만 주 순매수대에 사, 어, 백사십팔만 주 순매도세가 이어졌잖아요. 자, 매도세가 크게 이어지고 있잖아요. 자, 이거는요, 당연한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자, 매물이 존재를 합니다. 자, 이 매물은 묵은 매물이에요. 몇 년간의 지금, 자, 이 매물이 당연히 출회가 되면서 세력과 지금 기관들, 자, 외인들은 매수세를 보이면서, 자, 지금 계속해서 뚫어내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종목 자체가, 자, 특히 외인들이 지금 매도세가 지금 어느 정도는 크게 지금 잡혀있는 흐름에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는, 자, 조금만 매수를 해주면 이게 매도세에서 매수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미 기관에서는요, 이게 카카오가 토종이잖아요. 자, 토종이기 때문에 기관의 매수세가 크게 잡히고 있다. 그래서 연일, 자, 지금 기관의 이 순매수세는요, 지금 끝이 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이 수익이 될 때까지. 거기에다가 지금 외인들도, 외인들도 가세를 해서, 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것이다. 자, 왜냐하면 이 정부가 밀어준다는데, 자, 여기에서는 이제 패턴 자체가 방향성이, 자, 방향성이 상승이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은 매도할 구간이 아니죠. 그래서 여-, 여기에서는 제가, 자, 정보들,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목표 주가도 설정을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는 보유를 하면서, 자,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단타 종목, 단타 종목, 그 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나누어서 매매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자, 극대화할 수 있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 소통방, 자, 백 퍼센트 무료로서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뒤에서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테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